예, 현정은입니다. 아, 이번 시간은 어, 인간과 인간 간의 관계에 대해서 어, 어떤 원리로 작동되는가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제일 처음에 어, 경제학에서 인간 개개인이 얼마나 가치 있는 어, 위대한 존재인가를 어, 설명해 주는 게 있습니다. 그것이 비교 우위라는 관점입니다. 사실 우리는 이 비교 우위라는 개념이 직관적으로 참 설명하기가 힘듭니다. 아, 항상 절대적인 우위에 아, 익숙해 있습니다. 아, 영어를 잘하는 학생이 수학도 잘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영어도 잘하고 수학도 잘하고, 반면에 영어도 못하고 수학도 못하는, 아, 그러면 사, 그 학교에서 열등생이 있습니다. 이런 열등생들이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죠. 근데 비교 우위라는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아, 모든 사람에게는 다 잘하는 게 하나씩 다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빌 게이츠하고 빌 게이츠의 어, 비서를 생각해 봅시다. 빌 게이츠가 아마 이 타자도 잘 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빌 게이츠는 사업도 잘하고 타자를 잘 치면은 사실 빌 게이츠의 비서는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둘 다 못하기 때문에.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 게이츠는 어, 반드시 어, 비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어, 비교적인, 어, 상대적인 비교에 의한 어, 관점에서 세상을 보자는 것입니다. 빌 게이츠가 어, 타자를 치게 되면, 한 시간을 타자를 치면 한 시간 동안에 자기가 사업 구상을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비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빌 게이츠가 한 시간 타이프를 친다는 것은 엄청난 비용을 지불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빌 게이츠의 비서가 타자를 치고, 타자를 칠 때 그 비서가 생각하는 일종의 비즈니스 구상의 비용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분은 그렇게 비즈니스 잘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관점으로 보면은 우리는 모든 사람은 상대적 관점에서 이렇게 비교해 보면 잘하는 게 반드시 하나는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는 어, 수없이 많은 직업으로 나눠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화해서 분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모든 인간은, 모든 인간은 다 이런 상대적인, 우리가 또 혹은 비교 우위적인 그런 관점에서 잘하는 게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에 어, 그 사회에서 해야 될 그 몫은 반드시 존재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어, 보면은 분업과 교육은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입니다. 상대적 관점에서 보기 때문에 어, 개인도 그렇지만은 사회, 국가도 똑같습니다. 어, 상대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어, 모든 것을 다 하는 것이 이윤이 아닙니다. 어, 때에 따라서는 다른 어, 나라와의 교역을 통해서 전체의 파이를 크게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는 분업과 교육을 어, 이, 이 좀 부정적으로 보는 그런 저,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농산물의 신토불이 같은 이야기를 하는데요. 한국 사람은 한국에서 나는 농산물을 먹어야만이 소화가 잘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런 분업과 교육이라는 그런 관점에서 접근해서 볼 때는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상대방 나라도 이런 교육을 통해서 서로가 윈윈 할 수 있는 어, 이런 관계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자유 어, 시장 경제를 추구하고 있는 모든 나라는 자유롭게 어, 교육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 교육을 통해서 어, 교육한 이 당사자 어, 국가들이 다 이익을 보는, 어, 그래서 전체적인 세상이 점점 더 발전해 나가는 어, 그런 세상에 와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왕왕 우리가 대의존도가 너무 높다니 혹은 낮다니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그것은 결국 그 나라가 어떤 상황에 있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자원이 풍부하지 않는 나라에서는 무역이 나름대로 어, 발전할 수 있는 좋은 어, 이 길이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보다 더 작고 우리보다 아, 가진 게 없는 나라로서 선진국 진영에 있는 이런 나라로 싱가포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싱가포르를 가지고 있는 무기라는 것은 거의 무역입니다. 이 무역을 통해 가서 전 세계의 모든 물건이 활발하게 서로 거래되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 나라가 부강해지고, 그에 따라서 세계의 교역이 활발해짐에 따라서 많은 교역에 참가한 국가들이 발전해 나가는 그런 거기 때문에 우리가 대의존도가 높, 높, 높은 게 정상인지 낮은 게 정상인지 하는 그런 게 존재하지 않고, 그 국가가 가지고 있는 특화되어 있는 어떤 그 자원에 따라서 대의존도는 자연스럽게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봤을 때 한국의 대의존도가 높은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것이고, 오천 년 역사에 봤을 때 대한민국이 어, 지금처럼 잘 산 때는 존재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이렇게 왜 잘 사느냐 하는 것이 결국 이런 분업과 교역을 통해 가지고 대한민국이 어, 이런 경제적인 번영의 국가로 어, 고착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우리가 이런 시장을 어, 이야기할 때, 이런 시장을 얘기할 때 우리가 그 이 경제 체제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장 경제 이렇게 이야기하면 굉장히 뭐 좀 지루하고 어, 재미없는 용어로 들리는데요. 이 시장 경제라는 이 체제가 아, 어떻게 생겨난 것일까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할 필요가 있는 건데요. 많은 질서는 어, 누군가가 만들어진 질서입니다. 아, 그렇지만은 질선, 질서라는 것은 뭔가 모든 사람이 인정하고 있는 일종의 하나의 규칙인데, 그 규칙이 아무도 만들지 않았고 자생적으로 어, 구축된 사회 질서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자생적 질서라고 하는데요. 어, spontaneous order라고 합니다. 어, 시장경제가 어, 대표적인 자생적인 질서 중에 하나입니다. 시장경제는 원시시대 때도 존재했습니다. 물론 원시시대 때는 지금처럼 대기업은 존재하지 않았지만은 원시의 경제 상황에 맞게끔 그런 질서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물물 교환입니다. 이런 물물 교환 교역도 결국 시장경제인데 누가 하나 만든 것이 아닙니다. 굉장히 그 시대 원시시대에 스마트한 사람이 있어서 이렇게 너희 둘이서 교역하게 되면 둘 다 행복해진다 이렇게 해서 만든 것이 아니고 자생적으로 자생적으로 생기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어, 자생적인 질서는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것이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의하고 있는 이 언어는 한국말입니다. 이 한국말은 누가 만들었겠습니까? 세종대왕이 한국말을 만든 게 아닙니다. 한글을 만든 것이지. 이 한국말은 누구도 만든 사람이 없습니다. 아, 그렇지만은 아, 한국말이 에, 저렇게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소통에 에, 이런 그 수단으로 쓰이는 것은 자생적으로 만들어진 질서인 것입니다. 이 자생적인 질서는 항상 변합니다. 아, 지금처럼 어, 십 년 혹은 이십 년만 지내도 이 세대 간의 이, 이 갭이 있을 정도로 언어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생적 질서는 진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장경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시시대 때의 그 시장경제 수준하고 지금 어, 이 시장경제의 수준은 엄청나게 다릅니다. 지금 대기업 그리고 파생상품 이렇게 해서 어, 상상도 하지 못했던 과거에 에, 그런 어, 이 질서들이 지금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오십 년 후에 되면 어찌 될지는 모릅니다. 지금 여러분들 어, 알고 계시지만은 어, 비트코인 같은 이런 것이 어, 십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보편화되고 있는 어, 이런 자생적 질서, 이것이 이제 시장경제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봤을 때 시장경제와 대치되는 이런 어, 경제 질서는 사회주의입니다. 사회주의는 자생적 질서가 아닙니다. 어, 마르크스의 어, 이론을 바탕으로 이루어진 누군가가 만들어진 질서입니다. 사람이 디자인한 질서입니다. 자생적인 질서와 누군가가 만드는 질서가 서로 충돌을 했습니다. 그것이 이십 세기 역사의 어, 이 흘러온 어, 과정입니다. 어, 자생적인 질서와 누군가가 어, 따뜻한 마음씨에 의해서 만들어진 질서가 서로 충돌을 했을 때 백 년 동안 다툼을 통해서 결론이 났습니다. 자생적 질서가 이겼습니다.
자생적 질서는 인간의 본성을 바탕으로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어, 만들어진 질서는 인간에 대한 본성을 어, 무시하고 인간은 항상 따뜻한 마음씨와 어, 공익을 위하고 균형적인 그런 생각으로 행동한다 하는 어, 그런 관점에서 질서를 만들었는데 그것이 십 년, 이십 년은 작동할 수 있지만은 백 년을 할 수 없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런 시장경제와 사회주의의 어떤 체제의 경쟁은 끝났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에서는 이런 사회주의적인 사상의 어, 이 생각이 아직도 어, 보편적으로 많이 깔려져 있습니다. 아, 사회주의를 있게 하는 인간에 대한 생각, 이것을 어, 자유주의 어, 경제학자 중에서 하이에크는 가장 치명적인 자만이라고 했습니다. 인간에 대해서 인간에 있는 그 본성을 보지 않고 인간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고 항상 인간을 또 다른 어, 공익을 생각하고 남을 생각하고 이타적이기만 한 이런 인간으로만 생각하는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치명적 자만이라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어, 백 년의 경쟁을 통해서 시장경제가 어, 전 세계에 에, 나름대로 수렴해 나가는 경제체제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의 생각은 이런 치명적인 자만 속에서 완전히 벗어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시장경제가 어, 나름대로 어, 문제가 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어, 기본적으로 시장경제는 대기업 혹은 가진 자만을 위한 경제체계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 여러분들 사업을 하고 살아남으려면은 소비자의 마음에 드는 상품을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업가는 망하고 어떤 사업가는 흥합니다. 그 차이점이 뭘까요? 소비자의 마음을 잡으면은 성공하는 것이고 소비자의 마음을 못 잡으면은 망하는 것입니다. 그걸 거꾸로 이야기하면은 누군가에 대해서 봉사를 하게 되면은 흥하게 되는 것이고 누군가에 대해서 봉사를 하지 못하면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장경제는 또 다른 말로 봉사경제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장 인간을 어, 이롭게 하는 그런 체제가 시장경제라는 것입니다. 자, 인류의 역사, 우리가 원시 시대에서 출발하면 거의 이백만 년으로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백만 년 동안에 어, 인류는 개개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의 사회를 이루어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경제적인 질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경제체제입니다. 그러면 이백만 년 동안에 인류가 겪어온 경제체제는 결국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힘입니다. 무력의 시대입니다. 원시시대 때는 이긴 사람이 다 먹습니다. 나머지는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관습입니다. 조선시대 때도 양반으로 태어나지 못하면은 절대 일정 수준의 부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가 정부가 모든 것을 다 알아서 하는 것입니다. 사회주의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시장경제입니다.
이 네 가지 말고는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힘에 의한 체제, 아, 다시 돌아가기 어렵습니다. 관습에 의한, 어, 체제에 못 돌아갑니다. 정부에 의해서, 어, 자원을 배분하는 경제체제 이십 세기 백 년 동안에는 상당히 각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 증명이 됐습니다. 이제, 어, 인류가 이백만 년 동안의 이 학습해온 경제체제 중에서 남은 것은 시장경제 하나밖에 없습니다. 시장경제는 절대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인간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체제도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완전한 인간이 만든 시장 체제가 끊임없이 보완되면서 진화해 나가는 그 과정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정부에 의한, 어, 사회주의적인 그런 요소를 아직까지 가능하다고 착각하는 그런, 어, 경우를 왕왕 보고 있습니다. 시장경제에서 핵심은 기업입니다. 기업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급자로만 생각하는데 기업은, 어, 또 수요자를 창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고용하게 되고 고용해서 이제 임금을, 어, 주게 되면은 그 임금을 받은 사람이 바로 수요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장경제 하면 두 가지 요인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공급과 수요를 이야기하는 것인데 수요도 기업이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시장경제에서의 핵심은 바로 기업입니다. 그래서 시장경제의 또 다른 말은 기업경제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 사회에서는 기업이 마치, 어, 문제가 있고 기업이 비도덕적이고, 어, 가, 이 이윤만 추구하는 악덕, 어, 이 도덕감을 가지고 있는 이런 존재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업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시장경제는 절대 올바르게 성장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모든 경제의 핵심에는 기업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대, 어, 국제 간에 경쟁하는 이런 환경에 있어서 대기업의 존재라는 것은, 어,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중요성이 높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